구, 팔, 칠, 육, <clears throat> 오, 사, 삼, 이, 일.
잠시 후 김 실장의 타임 어택이 방송됩니다.
네. 김 실장의 타임어택, 다양한 공구를 엔지 없이 오 분 동안 빠르고 정확하게 소개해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개해드릴 제품은 스콘석 타공 가이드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국내산 제품이고 특허 상품 써있네요. 이건 작업자분이 정말 필요해서 만들었는데 너무 인기가 좋아서 아예 상품으로 만들어졌다고 해요. 자, 이게 뭐냐면은 전기하시는 분이나 아니면 목공팀에게 굉장히 편리한 제품인데, 자, 스위치 사이즈, 두 번째로 콘센트 사이즈, 또 세 번째로 석고 보조, 석고 보조대 사이즈, 세 가지를 한 번에 이 하나로 타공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바이알이 수평 수직 바이알이 있어서 너무 정확하게 수평으로 타공을 하실 수가 있고, 또 여기 보시면은 이게 손잡이 역할을 해서 손잡이 딱 잡고 <laughs> 이렇게 그리시면 돼요. 근데 이게 만약에 아, 이거 너무 튀어나와서 조금 그런 거 아니에요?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우리가 현장에서 장갑을 끼잖아요. 그 장갑 꼈을 때 도톰한 장갑을 끼셔도 딱 잡기 너무 편리하게 나왔다고 합니다. 심지어는 이 바이알이 만약 물 빠지거나 뭐 에이에스가 가능하기, 물 빠지거나 아니면 에이에스 받아야 될 일 있을 때 바이알이 빠져요. 그래서 에이에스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너무 편리해요. 전기하시는 분들은 기존에 이제 선이 나와 있을 경우에는 뭐 가운데 구멍이 <laughs> 뚫려 있기 때문에 쏙 <laughs> 넣어서 타공을 하실 수 있는 편리한 제품, 스콘석 타공 가이드. 정말 꼭 필요한 제품이 나와서 소개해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자, 한정 수량으로 저희 매장에서 아니면 인터넷 온라인에서 사시는 분들에게 이 보조 주머니예요. 수공구 보조 주머니인데 오십 개를 한정 수량으로 요거 사시면 요거 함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도 되게 저희가 판매하는 제품인데, 이렇게 수공구들 이렇게 종류대로 딱딱딱 넣어서 여기에 네임택이 있어서 메모해 놓으시고 보관하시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정리 잘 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꿀템입니다. 착착착착 <laughs> 넣어서 보관하시기 좋은 수공구 주머니도 함께 출시가 되었습니다. 자, 두 번째 소개해드릴 제품은, 야, 이게 킨키 에어건인데 처음 봤죠? 이게 얼마 전에 들어왔는데 정말 인스타에서 핫한 그 제품입니다. 지금 보시는 분들 수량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바로 구매하셔야 될 거예요. 정말 없어질 수도 있어요. <laughs> 이게 나팔 에어건식으로 바람이 요렇게 나가는 건데, 기존 나팔 에어건 정말 나팔 모양으로 생겨서 이렇게 길거든요. 일반 에어건 사이즈에 너무 힘은 강력한 나팔 에어건이기 때문에 정말 인기가 좋은 핫한 그 제품 킨키 에어건이었습니다. 이거 다음에 들어올 때 기간이 조금 걸릴 수도 있어요. 서둘러 주세요.
<laughs> 다음 소개해드릴 제품은 접톱인데요. 이거는 일반 접톱이 아니에요. 우리 다보비트 이렇게 이렇게 작업하신 다음에 평평하게 잘라내셔야 되잖아요. 그때 필요한 다보톱이에요. 다보톱이 보통은 이렇게 접톱으로 나와 있지 않아서 이렇게 들고 다니셔야 되거든요. 근데 이 칼날이 이렇게 서 있잖아요. 너무 불편하잖아요. 이게 접톱으로 나왔습니다. 이렇게 눌러서 슉 하고 끝나시면 이렇게 가져가시면 돼요. 다보를 한번 제가 절, 절단해 보려고 지금 <laughs> 준비를 해놨는데 잘 될지 안 될지 모르겠네요. 한번 이런 식으로 이렇게 <laughs> 아, 다보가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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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휘는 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다보톱은 이렇게 자르기 위해서 날을 굉장히 이렇게 휘어줘야 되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자르는 다보톱, 접톱 형식으로 나온 다보톱 SK11 제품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자, 제가 이거를 톰에서 나온 뭐 멀티톱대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이거는 일자형식으로 쓰셔도 되고, 그 다음에 눌러서 딱 꺾으시면은 기역자로도 사용, 권총형으로도 사용 가능해요. 이게 또 비트를 꽂으셔도 되고, 뒤에 단면 비트 육 점 삼오 비트를 이렇게 오픈해 놓고 얘를 꽂고 락장, 락으로 이렇게 돌리셔서 꾹 잠그시면은 이게 드라이버로도 쓰셔도 되고, 또 얘를 풀러서 또 뭘 꽂을 수 있냐면은 짠! <laughs> 우리 컷소 기계에 쓰는 그 컷소날이에요. 그 컷소날도 꽂아서 다 잠궈주세요. 잠그시면은 이게 꽉 잠그시면 얘가 고정이 되거든요. 그러면 나무를 이렇게 쓱쓱쓱쓱쓱 자르실 때 손톱으로도 사용 가능한 제품입니다. 정말 간단하게, 정말 뭐 잘라야 되는데 없을 때 정말 좋은 편리한 톰의 멀티톱대 소개해드렸습니다. 우와, 오늘 시간 정확히 맞았어. <laughs> 날씨가 너무 더워요. 정말 죽을 것 같아요. 그러나 현장에서나 가정에서나 건강하게, 무더위에 안전하게 <laughs> 무슨 말 하는 거야. 아무튼 건강하셨으면 좋겠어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laughs>